공 잡는 가고. 사미 케디라 슈팅 시도. 이 슈팅이 골키퍼에 굴절되면서 들어갑니다. 페르난도 가고 다시 넘겨줍니다. 자, 케디라인데요. 개인기 성공입니다.
네, 아,
때려야죠. 슛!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열렸죠? 슛! 득점합니다. 사미 케디라. 자, 솔다도. 아주 패스입니다. 보입니다. 슛! 득점합니다. 사미 케디라.
거의 뭐 얼리 크로스에서의 득점 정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다시 보시죠. 아, 고공 플레이 헤딩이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득점합니다. 사미 케디라. 로베르토 솔다도. 이아라멘디의 터치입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열렸습니다. 득점합니다. 사미 케디라. 공 잡는 가고. 관중들을 즐겁게 해주는군요. 열렸습니다. 득점합니다. 사미 케디라. 자, 페리시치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공 잡는 이과인. 베일 움직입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아, 뚫어.
슛! 기가 막힌 독점골! 페를랑 멘디. 케디라. 수비수 제쳐냅니다. 찬스죠! 득점합니다. 사미 케디라.
어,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자, 케디라인데요.
아, 멋진 돌파입니다.
결정적 기회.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네, 이 골의 기쁨을 너무 만끽했나요?
로베르토 솔다도. 케디라.
좋은 기회! 득점합니다. 사미 케디라. 코너킥을 준비해야겠습니다. 잡아놓고 슛! 골! 득점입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득점합니다. 사미 케디라. 양 팀의 전력은 거의 비슷했는데 오늘 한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예상이 뭐 완전히 빗나간 경기가 되고 있어요. 한쪽이 one side.
득점합니다. 사미 케디라. 사미 케디라. 크로스바를 스치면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케디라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세 번째 골. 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케디라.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사미 케디라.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문 앞으로 올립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크로스 연결. 골키퍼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네, 아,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위치 선정이에요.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음바페가 움직입니다. 자, 솔다도. 케디라. 리턴 패스. 아, 결정적 기회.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페르난도 가고 이아라멘디의 터치입니다. 자, 케디라인데요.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균형을 깨뜨립니다. 완승, 최고의 승리군요.
그렇습니다. 뭐 오늘은 준비했던 것을 백 퍼센트가 아닌 백이십 퍼센트 경기장에 표출을 했어요.
네,
코칭 스태프들 정말 기뻐할 것 같습니다. 정말 오늘 절정의 컨디션이군요.
네.